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북한이 최근 수년간 국제사회 대북 제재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자연재해 등 악재를 겪으면서 식량과 경제 지표들이 모두 마이너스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북중 무역이 재개되면 숨통이 트일 수 있지만 불법 무기 개발에 따른 제재가 지속되는 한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첫 소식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농촌진흥청은 북한의 올해 식량작물 생산이 지난해보다 3.8%, 수량으로는 약 18만 톤 줄어든 451만 톤으로 추정했습니다. 북한 지역의 기상 여건과 병충해 발생, 비료 수급 상황, 국내외 연구기관의 작황 자료, 위성 영상 정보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지난해보다 생산량이 줄어든 주된 이유로는 가뭄 등 기상 요인을 꼽았습니다. 작물별로는 쌀의 경우 9만 톤 감소한 207만 톤, 옥수수는 지난해보다 2만 톤 감소한 157만 톤, 감자와 고구마 수확량은 49만 톤, 밀과 보리, 콩 18만 톤, 기타 잡곡 2만 톤으로 조사됐습니다. 북한 농업 전문가인 조충희 굿파머스 연구소장은 수확이 마무리되는 가을이면 장마당 주곡 가격이 안정을 찾아야 하지만 올해는 옥수수 가격이 전례를 찾기 힘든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며 올해 부진한 수확량이 반영된 결과로 분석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준은 시장에서의 쌀 가격이 이제 내리지 않고 지금 6,000원 선에서 유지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유지되고 있는 원인이 공급 부족이거든요. 식량 가격이 떨어지는 가을 환경을 놓고 봤을 때 이 정도로 공급이 제대로 되지 못하는 예가 없었거든요.
전문가들은 매년 이어지는 물난리와 가뭄, 북중교역 봉쇄, 그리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한 국제 식량 가격 폭등이 겹치면서 북한의 식량 사정이 악화돼 전반적으로 국가가 식량 통제와 관리권을 다시 확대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 경제 전반도 마이너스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엔 무역개발회의가 최근 공개한 2022 통계 편람은 북한의 지난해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 2.9%라고 추정했는데 국경 봉쇄로 물자와 식량 보급이 계속 악화된 탓으로 분석했습니다.
대략 김정은 정권에서 마이너스 한 10% 역성장한 걸로 추정이 되거든요. 근데 특히 2021년 같은 경우는 그 전년도 2020년이 최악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또 마이너스 성장을 했기 때문에 상황은 매우 심각하다고 봐야 되죠.
그나마 북중교역 봉쇄가 풀린다면 기업 생산 활동이 회복되면서 경제가 다소 나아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무역이 재개가 된 상황에서는 기업이 생산 활동이라 이런 것들이 좀 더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서비스업은 두말할 것도 없고 생산 활동이 높아지면 서비스업은 거기 플러스 알파 더 되니까. 그러니까 내년도는 좀 더 좋아질 것이다. 그러나 북한 주민들이 삶이 확 좋아진다거나 북한 경제가 아주 좋아진다거나 하지는 않을 것이다.
김영희 부장은 다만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에 따른 국제사회의 제재가 유지되는 한 북한 경제 회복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동아시아를 순방하고 있는 데니얼 클린튼 브링크 미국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가 중국과 한국에 이어 일본을 방문해 고베 야스히로 일본 외무성 북미국장과 북한 문제 등을 논의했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15일 보도자료를 통해 크리튼브링크 차관보와 고베 국장은 이날 회담에서 역내 정세에 대해 논의했으며 미일 동맹을 한층 더 강화하고 자유롭고 열린 인도태평양의 실현을 위해 양국이 계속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자는 데 뜻을 같이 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측은 또 최근 탄도미사일 발사를 거듭하면서 도발 수위를 높이고 있는 북한의 동향에 대해서도 의견을 교환했다고 교도통신 등 일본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크리튼브링크 차관보는 앞선 13일 한국 방문에서 최영삼 외교부 차관보와 회담하며 미한 간의 전략적 소통과 공조가 역대 최상의 상태라는 데 공감하고 이를 바탕으로 내년 동맹 70주년을 맞아 양국의 글로벌 포괄적 전략 동맹이 한 차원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각급에서 긴밀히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국을 방문 중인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IAEA 사무총장이 15일 서울 외교부 청사에서 박진 한국 외교부 장관과 회담을 갖고 북한 비핵화 협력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박진 외교부 장관은 이날 회담 모두 발언을 통해 IAEA가 계속되는 북한의 핵 프로그램에 대한 감시와 국제사회의 경각심 제고를 위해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을 평가한다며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 한국과 IAEA가 협력을 계속해 나갈 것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그로시 사무총장은 북한의 핵활동을 지속적으로 면밀히 감시하고 회원국들의 경각심을 제고하는 한편 북핵 활동 검증을 위한 IAEA의 역량도 계속 강화해 나가겠다고 답했습니다. 호주 당국이 북한을 대량 살상 무기 확산과 관련해 금융 위협을 제기하는 주요 국가로 지목했습니다. 북한 측이 호주와 아시아 국가의 활발한 경제 활동을 악용하려 한다면서 실제로 호주에서 대북 제재 위반으로 사법 처리된 사례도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호주 정부 산하 금융정보분석센터는 14일 발표한 국가 확산금융 위험평가 보고서에서 북한이 대량 살상 무기 WMD 관련 확산 금융 분야에서 호주의 위협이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호주가 확산 금융 분야에서 민감한 이중용도 상품과 지식 수출을 노리는 국가 연계 조달 네트워크의 주요 공격 대상이 되고 있다면서 이 조직과 연계된 국가로 이란과 함께 북한을 지목한 것입니다. 확산 금융은 대량 살상 무기 확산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자산이나 금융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금융 거래를 수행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보고서는 이와 관련해 호주가 직면한 주요 위협으로 호주에 기반을 둔 기업을 활용해 확산 자금을 조달하거나 제재를 우회하려는 시도를 꼽았는데 특히 호주 기업들이 북한 연계 기업과 합작해 제재를 위반하는 사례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실례로 지난해 7월 호주 뉴사우스 웨일스주 대법원이 대북제재 위반 혐의를 적용해 처음으로 자국민을 처벌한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당시 법원은 호주의 여러 유령 회사를 만들고 북한을 대리해 미사일 관련 기술에 사용되는 석탄과 광물, 원유 등을 거래하는 데 활용한 혐의로 기소된 한국계 호주인에게 대북제재 위반 혐의로 징역 3년 6개월을 선고했다는 것입니다. 또 지난 2017년 호주에 등록된 부동산 회사의 중국 국적 고위직이 북한산 석탄을 러시아산으로 허위 표기하고 이를 베트남에 수출해 호주 정부의 조사를 받은 사례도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또 호주가 아시아 국가들과 긴밀한 경제 관계를 맺고 있는 가운데 호주와 아시아 간 무역 금융 네트워크가 북한의 확산 금융 활동에 악용될 우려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세계 최대 광물 수출국 중 하나인 호주가 중국 등 아시아 국가와의 거래를 통해 제3국을 거쳐 북한의 광물을 수출하게 될 위험이 있으며 북한으로 불법 원유나 정제유를 수출할 가능성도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보고서는 호주 당국이 제재 회피 시도와 확산 금융 범죄를 막기 위해 다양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금융 관련 기업 215곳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전체 응답 기업의 57%가 북한 등이 제기하는 확산 자금 조달 위험 지표와 신호에 대해 잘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소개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중국은 핵과 탄도미사일 발사 등 북한의 불법 무기 실험을 막을 책임이 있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북한의 인권 상황이 개탄스럽다면서 미국 정부는 북한의 인권 증진을 위해 동맹국 등과 계속 협력할 것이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조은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베단트 파텔 국무부 수석 부대변인은 14일 전화 브리핑에서 북한 문제 해결을 위해 중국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느냐는 VOA의 질문을 받고 중국은 북한 핵과 미사일 개발을 막을 책임이 있다는 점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조 바이든 대통령도 시진핑 주석에게 중국의 더욱 적극적인 역할을 촉구했다고 상기했습니다.
In that meeting, President Biden raised concerns directly about the DPRK's provocative behavior and noted that all members of the international community, including the PRC, have an interest in encouraging the DPRK to act responsibly. The PRC has a responsibility to make clear to the DPRK that Pyongyang should not engage in unlawful nuclear or ballistic missile tests.
파텔 수석 부대변인은 또 북한이 제기하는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중국과 계속 관여하는 데 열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보다 적극적인 행동을 끌어내기 위해 중국은행 제재를 고려할 것이냐는 VOA의 질문에 대해서는 우리는 제재를 미리 예고하지 않는다며 즉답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국무부 북한인권특사 임명이 지연되는 이유에 대한 질문에는 현재 임명 절차와 관련해 발표할 내용이 없다면서도 북한 인권 문제가 바이든 행정부의 여전한 관심 사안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 여전히 깊은 우려를 갖고 있으며 북한의 인권 증진을 위해 국제사회와 계속 협력한다는 것입니다.
The DPRK is among the most repressive authoritarian states in the world, and its human rights situation is deplorable. And we're going to continue to work with the international community to raise awareness, highlight abuses and violations, and increase access to independent information and promote respect for human rights in the DPRK.
파텔 수석 부대변인은 미국은 인권을 외교 정책의 중심에 두고 있다면서 앞으로도 북한 문제에 긴밀한 관심을 기울이고 동맹 파트너와 협력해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주한미군이 북한이 도발이라고 비난했던 이달 초 한국 철원에서 실시한 포병훈련 장면을 공개하며 일상적인 정기 실사격 연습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보병 2사단은 14일 사회연결망 서비스 등의 제210 야전 포병여단이 지난 5일부터 이틀간 담터 계곡에서 다연장 로켓 발사 훈련을 했다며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2사단은 게시물을 통해 일상적인 정기 실사격 연습을 수행했다면서 발사대 섹션은 Fight Tonight, 즉 상시 전투태세 역량을 유지하고 부대원의 지식과 역량을 상시 검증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북한은 이 훈련을 도발로 규정하고 9.19 남북 군사 합의를 위반하며 해상 완충구역으로 방사포 사격을 실시한 가운데 주한미군이 이번에 관련 사진 등을 공개한 것은 북한의 주장을 우회적으로 반박한 것이라고 한국 언론들은 풀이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